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부터 7절까지 성경입니다. 제목은 한 왕을 보았느니라, 나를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시대는 구약시대, 이스라엘 민족의 초대왕, 첫 번째 왕 사울왕 시대입니다. 사무엘이라는 또 신앙 선지자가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 신앙을 이끌던 때입니다. 무엇보다 사울왕은 하나님이 마음에 드셔서 세운 왕입니다. 백성에게 인기도 많았고 큰 키와 외모로 왕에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겸손했습니다. 처음 왕을 세우려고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만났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9장을 보면 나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며 게다가 우리 가족은 우리 지파의 모든 집안 중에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집안인데 어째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겸손이 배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기도 있었고 겸손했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런 겸손과 또 외모로도 왕에 어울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6장에서는 이 사울의 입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리신 겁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이 선택하셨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울 왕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기뻐하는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아니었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 교만해졌습니다. 권력과 또 물질에 물들어서 욕심을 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명령까지 어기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를 들면 왕이 되고 불과 2년 뒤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는데 이 사울왕의 교만이 나타납니다. 블레셋 군대가 어마어마한 군대를 이끌고 몰려왔습니다. 전쟁의 분위기가 침울했습니다. 사무엘 예언자는 7일만 기다렸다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 다음에 전쟁하자. 처음에 사울은 기다렸습니다. 사울왕은. 그러나 7일이 지나고 조급해졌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오지 않고. 그런데 놀랍게도 사울왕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려버립니다. 사실 지금은 왜 이게 문제인가 하겠지만 그 당시에 성전, 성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물건 하나도 옮기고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부를 수 없을 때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 왕이지만 일반인 사울 왕이 하나님께 예배 제사 드린다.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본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섭다면 이럴 수 있을까요? 게다가 15장에 아말렉 민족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일부러 무시하고, 분명히 하나님은 전쟁에서 여러 전리품이 나올 텐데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취하지 말고 다 없애버려라. 그런데 이 명령을 어깁니다. 가장 좋은 양, 송아지, 어린 양을 그대로 남겨둡니다. 사무엘이 발견하고 노발대발할 때 이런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에 예배드리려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사용하려고 남겼습니다. 겸손과 순종이 사라진 사울 왕, 처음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 신앙의 나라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1절 보니까 이미 사울을 버렸노라. 하나님은 사울 왕을 버리셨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두 번째 다음 왕을 세워야 됩니다. 새로운 왕이 필요합니다. 누가 왕이 될 수 있을까요? 누구를 뽑을까요? 이번에도 하나님은요, 왕을 맡겨야 되는 사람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16장에 다시 한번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왕을 세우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소상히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1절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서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습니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하나님은요, 사무엘 선지자를 유대 땅 베들레헴의 이새에게 보내셨습니다. 정확하게 그 아들 중에서 하나님이 찾으신 왕이 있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뿔에 기름을 채워서 이새의 집으로 갑니다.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장로님들이 두려워합니다. 뭔 일로 왔는가? 안심시키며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왔다, 예배 드리러 왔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이 제사 자리, 예배 자리에 초청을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새의 아들들이 깨끗한 옷을 입고 쭉 들어옵니다. 하나씩 들어옵니다. 사무엘도 나름 경험이 있죠. 사울 왕을 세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판단을 합니다. 맏아들 엘리압 왕다웠습니다. 큰 키에 용모가 빼어났습니다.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이 택한 왕이구나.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달랐지요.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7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외모가 아니라 그 마음 중심이었습니다. 중심이다. 아비나답, 삼마, 7명의 아들이 다 지나갑니다. 기름 부으란 말씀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새에게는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없고 소년이고 어리고 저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 막내 다윗입니다. 사무엘은 그 막내가 오기 전까지는 식탁에 앉지 않겠다. 결국 다윗을 그 예배 자리, 식사 자리에, 식탁에 데리고 왔습니다. 혈색이 좋고 눈에 총기가 있는 소년이었습니다. 소년이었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이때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은 왕을 세우는 의미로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다윗도 이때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그 뒤 라마로 돌아갔고 이후 다윗은 수많은 어려움을 물론 겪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됩니다. 늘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는 전쟁마다 이길 수 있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이 사건 수천 년 전에 다윗이라는 사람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기록입니다. 아마 지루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와 다윗이 무슨 상관인가? 수천 년 전 왕이 되었다고 하는데 지금 같은 시대 나는 그 뒤에 살고 있는데 이 이야기 재밌기도 하고 어쩌면 지루하기도 하고 또 어쩌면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윗은 우리와 관련이 없습니다. 다윗은 다윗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관련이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하나님은 지금 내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
수천 년 다윗을 뽑으신 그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 그를 도우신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신 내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놀라운 인생을 살았죠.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을 찾아내시고 왕을 세우신, 그리고 평생 도우신 하나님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에 대한 두 가지를 나누며 힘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이겁니다. 오늘 다윗을 세우는 사건 속에서 우리가 기억했으면 하는 첫 번째는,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시듯 내 마음을 보시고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했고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늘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고 양을 칠 때 늑대나 곰을 만나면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돌멩이 몇 개를 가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다 싸워서 이겼습니다. 물리쳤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위해서 골리앗 장수와 대결을 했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언약궤, 법궤가 들어올 때 너무 기뻐서 그 앞에서 춤을 췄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려고 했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려고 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다윗입니다. 사실 외형적으로 사실만으로 보면 다윗은 살인을 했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많은 사람을 죽게 한 사람, 골리앗을 죽인 사람은 바로 다윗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런 사람이 왕이 되면 됩니까? 우리가 볼 때 왕이 돼서는 안 되는 사람. 물론 그래서 하나님도 다윗에게 성전 건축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거룩한 성전 건축은 허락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다윗을 평가하시고 보셨습니다. 다윗 시대에는 이런 전쟁이 일어나죠. 나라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전투를 하고 누군가를 죽여야 됩니다. 사람을 죽이는 일이 일어나죠. 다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는 없지만 외형적으로는 그래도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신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사모하는 마음. 그러므로 내 마음을 보시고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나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내 마음을 보시고 만들어 가실 겁니다. 가족, 형제, 이웃, 성도 누구에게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마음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에게도 기쁨이 되는 마음. 세상은 나를 다른 것으로 평가할 겁니다. 사람들은 나를 다른 것으로 평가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마음을 보시고 마음만 보시고 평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시는 선과 사랑과 믿음이 있는 마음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아도 내 마음을 잘 돌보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다윗을 왕으로 발견하시고 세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또 하나 힘을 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나도 분명하게 찾아내실 것입니다. 1절 후반부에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나님이 나를 모르신다는 생각은 틀린 생각입니다. 이 교회를 모르신다는 생각도, 오늘 예배를 모르신다는 생각도, 내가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나를 모르실 거야. 틀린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내 마음을 알고 계시고 나를 정확하게 찾아내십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갈대아 우르에서 그렇게 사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를 발견하시고 찾아내셨습니다. 요셉이 깊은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이집트 감옥에 있을 때, 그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을 찾아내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사자굴에 갔을 때 하나님은 정확히 다니엘을 알고 계셨습니다. 연어가 고래 뱃속에 들어갔죠. 하나님은 찾아내셨습니다. 과거에 이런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만 나타나 주세요. 하나님에 대한 모호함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를 아실까? 내 기도를 들으실까? 정말 하나님 계신가? 어떤 하나님에 대한 모호함 때문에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런 의심을 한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까? 도와주실까?
그런데 지금 와서 깨닫는 것은 사실 무의미한 기도고 걱정이죠. 지금 내가 믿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내가 깨닫지 못하고 감각적으로 모를 뿐이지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내가 목사가 되었고 예배드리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가 과연 예배합니까? 당연히 나를 아시고 발견하십니다. 다윗이 그 시골에서 양치기로 살면서 늘 기도드렸던 기도 노래가 있습니다. 시편 139편. 주님, 주님께서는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주셨습니다. 다윗의 확신입니다. 정말 그대로 되었죠. 나를 살펴보시고 샅샅이 아신다. 내 생각과 행실을 아시고 하라는 말 가지고 내가 누워있어도 다 아신다. 정말 아셨습니다. 이새의 집에 가서 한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나님은 정확하게 다윗의 이 노래대로 다윗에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도 알고 계시겠죠. 나도 알고 계시겠죠. 나도 알고 계시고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사순절을 기념하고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분명 나도 포함됩니다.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내 마음도 아시고 나를 분명하게 찾아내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기대와 희망을 우리 모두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과 사랑과 진실한 믿음의 마음으로 가정에서, 삶에서, 교회에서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